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천야왕이에요. 오늘 저 야외 삼겹 먹방하러 나와 있습니다. 삼겹살 먹방 진행할 건데요. 여기는 위치는 제가 좀 그렇고 여기 언덕 위에입니다. 언덕 위에 삼겹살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목소리가 감기하고 몸살 오한까지 와가지고 목소리가 안 좋은데, 그래도 저번에 댓글 달아주신 구독자에 의해서 한번 삼겹살 먹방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굽고 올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슝! 자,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제 삼겹살 굽고 있습니다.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이십니까, 삼겹살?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다 돼갑니다. 와, 불 제대로 굽힙니다. 솥뚜껑입니다. 솥뚜껑 삼겹살에 야외에서 이렇게 구워 먹고 있습니다. 먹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좋겠네요. 버섯, 이렇게 버섯에 삼겹살. 자, 삼겹살 맛이 나겠죠? 열심히 자르고 있습니다, 지금. 버섯에 소세지에 이렇게 제대로 한번 먹어보려고 굽고 있습니다. 자글자글 볶습니다. 자글자글 익어야 지금 끝내줍니다. 자, 먹방 오늘 그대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이거 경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경치 한번 보세요.
아, 솥뚜껑이라서 그런지 막 불이 막 응수십니다. 야외에서 나먹는 건 좋죠. 한번 드셔보세요. 예, 목소리가 안 좋은 관계로 좀 이해해 주시고요. 지금 감기 몸살이 있어가지고 목소리가 많이 안 좋아요. 이해 좀 해주세요.
확실히 불이 세네.
자, 삼겹살이 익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잘 익기 시작합니다, 지금. 자, 일단 맛을 한번 볼게요. 어떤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야외에서 먹는 삼겹살 먹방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맛을 한 점 보고 어떤가? <coughs> 자, 요렇게 해서 청양고추를 하나 넣고요. 이렇게 쌈장에다 청양고추를 한 개 넣고요. 요것도 묵은 김치도 있는데 묵은 김치도 살짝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우와! 맛이 끝내줍니다. 그래서 또 제가 또 참새는 방앗간 못 지나가죠. 막걸리를 또 한 잔 빨아보겠습니다. 뭐 해줘야죠, 막걸리는. 잠시만 기다리세요. 막걸리.
막걸리 한 통 다 먹어야죠. 저는 막걸리 먹을 때 또 그래 안 먹습니다. 막사로 먹습니다. 막사. 막걸리 한 통에 사이다를 요 정도 섞어줍니다. 요대로 먹어보겠습니다. 막걸리 막사입니다. 막사. 자, 한 잔 먹어볼까요? 어떤지 하나 싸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막걸리는 어떤가? 아, 요번에는 소세지를 한번 먹어볼게요. 소세지도 청양고추가 있어야죠, 여러분. 자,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막걸리를 한 잔 따르고, 아우, 막걸리 살얼음이 낑겼습니다. 제가 금방 냉동실에 잠깐 놔뒀다가 갖고 왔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 미친놈이네 할 수도 있습니다. 왜? 이 감기 걸린 새끼가 막걸리 처먹고 있네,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끝내줍니다. 이게 야외에서 안 드셔보면 몰라요. 굴이 너무 셉니다, 진짜. 버섯도. 잠깐만요. 와우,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완전 끝내줍니다. 삼겹살 한번, 이거 한번 드셔볼랍니까? 메롱 안 주지, 내 혼자 먹게. <clears throat> 내 혼자 먹게 안 줘요.
내 혼자 먹지 안 줍니다. 진짜 야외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우리가 일반 그 캠핑 가면은 이렇게 구워 먹지 않습니까? 근데 캠핑 하는 것보다 이런 또 가을 단풍도 이래 껴 있고 날씨도 지금 단풍잎도 이래 다 들었는데 여기가 그러고 여기가 좀 언덕입니다. 언덕이고 옆에 열차길도 지나가고 하거든요. 분위기 경치 좋지 않습니까? 이런 데서 꼭 마음에 드시면 올 겨울 되기 전에 가을 때 요런 삼겹살 한번 야외에서 한번 드셔보세요. 야외에서 먹으면 뭐든지 맛있어요. 근데 라면 끓여 먹어도 맛있습니다. 아, 죽이네. 와, 죽입니다. 버섯. 버섯 새송이 버섯입니다. 밥도 한 숟가락 먹어보겠습니다. 밥도 진짜 이렇게 또 한 숟가락. 뭐 여러분 드시고 싶으면 한 집 싸드릴게요. 한 점을 어떻게 싸느냐. 고기 딱 요 두 조각 딱 넣고요. 쌈장을 이렇게 딱 한 스푼 딱 넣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고추, 청양고추죠. 청양고추 이렇게 딱 넣고 금방 익은 묵은 김치 딱 해서 이것도 모자라지 않습니까? 버섯 이렇게 해가 딱 해서 한 입 드립니까? 아이고, 둘이 죽어도 셋 다 죽어도 모릅니다. 이거 한 막걸리 요래 한 잔 모여야죠. 짠! 밥. 진짜 맛있습니다. 이제 불을 좀 줄여가지고 천천히 구워보겠습니다.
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이거. 돌아버리겠어, 돌아버리겠어. 이거 삼겹살 보이죠? 버섯, 소세지. 와, 기가 막힙니다. 막걸리 벌써 한 통 다 먹어갑니다, 이거. 이거만 먹으면 수습해야 되는데. 여기는 말할 것 같으면 여기 사유지입니다. 사유지인데 제가 허락을 받고 촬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또 방송 보시는 분 또 거기 네가 허락 맡았냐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예? 제가 여기 허락해갖고 사장님하고 금방 또 얘기도 하고 제가 3일 전에 허가를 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방송을 하는 겁니다. 여기 언덕 위고 열차길도 지나가고 사유지입니다. 뭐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혹시나. 음? 와구 와구. 그리고 이제 다음 주는 계획이 있는데 다음 주는 바닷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닷가로 가서 통발을 한번 던져서 뭐가 잡히나 그거를 또 잡아와서 집에서 한번 튀겨 먹든 찢어 먹든 한번 해보는 걸로 맞추겠습니다. 바닷가는 어딘지 한번 다 짰습니다. 우리 아들하고요. 짰기 때문에 거기로 한번 가서 통발도 던지고 그 전날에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막창 한번 벌써 배가 부릅니다. 이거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고기가. 그래서 고기 마지막 두 쪽 남았는 거 더 이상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더 이상 먹어갖고 내일 집에 가서 찌개 먹겠습니다. 찌개 먹고 두 개만 더 얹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와, 너무 와구하니까 이게 배가 불러가지고. 야, 진짜 맛이 좋네요. 진짜 완전 둘이 먹다 셋이 죽어도 모른다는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진짜 끝내줍니다. 끝.
경치 좋지 않습니까? 석양이 딱 찝니다. 지금 이제 봐라. 맞죠? 석양이 딱 찌고 좋습니다. 이거.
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따뜻하게 지깁니다. 금방까지 해들었었는데 이제 날이 저뭅니다. 그러면서 배경이 그리 좋지 않습니까? 야외에서 꼭 한번 삼겹살 구워 드셔보세요. 목소리는 이해해 주시고. 열차가 또 지나갑니다. 열차. 오, 뭉아가 지나갔습니다. 열차가 지나갑니다. 자, 오늘 이렇게 삼겹살 먹방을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더 참신한 걸로 해가지고 누가 보면 이놈 새끼 먹방 유튜버인가 할 겁니다. 야외에서 먹방하는 유튜버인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시작이고요. 저는 이제 뭐 다른 것도 이제 보여드릴 거고요. 요 다음 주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바닷가를 한 군데 정해놨습니다. 그쪽으로 가서 이틀을 갈 거죠. 1박 2일로 가서 하루는 먹방을 하고 하루는 그 통발, 제가 또 이제 통발로 해서 생물이 뭐가 잡히는지 모릅니다. 잡아서 집에 와서 튀겨 먹던가 삶아 먹던가 쪄 먹던가 그런 식으로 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야천야왕 야천야왕 재미없어도 구독 좀 해주시고요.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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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요 있는 거 보면 소세지도 있고, 소세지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소세지, 버섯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에 저 혹시나 야외에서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정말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고요. 저희 이 야천야왕 못생겼지만 좀 잘 봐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해주세요. 부탁 좀 드릴게요. 아들내미와 하는 유튜버입니다. 신생 유튜버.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 삼겹살 한번 보여드릴까요? 좀 뜨겁긴 한데 아우, 뜨거워서 못 들겠네요. 한번 해주십시오. 야천야왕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히빙.